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보고자 합니다. 이 여행의 제목을 성경 인물과 함께하는 치유 여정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이 여행은 제가 쓴 세 권의 책에 바탕을 둔 것입니다. 마음을 치유하는 25가지 지혜, 세상을 치유하는 25가지 지혜, 그리고 관계를 치유하는 33가지 지혜라는 책에 바탕을 두고 이 여행을 떠나게 될 텐데, 우리는 이 여행의 동반자로 성경의 인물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단체로 떠난 여행에는 언제나 여행 안내자가 있죠. 우리 여행에도 두 명의 안내자가 있는데요. 하나는 저입니다. 저는 마리아의 전교자 프란치스코회의 수녀이고, 제가 특별히 이 성경 인물과 함께하는 치유 여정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제 성소의 출발점이 바로 성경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제 삶이 변화되는 체험을 하였고, 또 하느님의 섭리로 성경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안에 담겨있는 놀라운 힘을 여러분들과 함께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쓴 책 중에서 특별히 이 관계를 치유하는 33가지 지혜를 여러분들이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여행은 이 관계를 치유하는 33가지 지혜라는 책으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우리의 또 다른 여행 안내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행을 함께 하시고 난 다음에 제 강의를 듣고 또 이 책을 함께 본다면 이 여행의 그 의미를 훨씬 더 깊이 발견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관계를 치유하는 33가지 지혜에서 다루게 되는 관계는 첫 번째는 자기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어려움을 많이 겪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올바른 관계를 맺을 것인가 하는 것을 다루는 것이고, 네 번째는 자연과의 관계, 마지막으로는 하느님과의 관계를 다룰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을 이제 떠날 때 여행 과정은 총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경 인물들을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두 번째 과정은 그 성경 인물이라고 하는 거울에 비추어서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릴 거예요. 세 번째는 이 질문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고 치유가 필요한 부분이 어디 있는가 살펴보고, 만약에 치유가 필요하다면 기도하는 과정일 텐데요. 이 세 번째 과정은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스스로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기 자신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한 치유 여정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열등감이 없는 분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열등감 때문에 나 자신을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갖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서 열등감이 없을 수가 없고, 그렇다면 열등감을 없앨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우리가 없애려고 노력을 해도 열등감은 항상 자리 잡고 있다는 걸 아는데요. 근데 사실은 열등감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열등감의 뿌리는 우리 자신한테 무엇인가가 없다는 것, 뭔가 결핍되어 있거나 결여되어 있다는 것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다면 왜 이렇게 뭔가를 부족한 채로 태어났을까요? 이거는 창조주의 실패일까요? 아니면 우리는 미완성의 작품일까요? 그런데 하느님께는 사실 실패나 미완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저마다 우리가 결여되어 있거나 결핍되어 있는 것들도 다르고 결여나 결핍의 정도도 다릅니다. 하느님께는 실패나 미완성이 없고 또 우리 각자가 서로 다른 결여나 결핍을 안고 있다는 것을 다르게 생각해 보면 어쩌면 우리는 상호 보완을 통해서 완성되도록 그렇게 의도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결여가 다른 사람의 것으로 채워지고 또 다른 사람의 결여는 또 다른 이의 것으로 채워지고 그렇게 해서 온 인류가 한데 모이면 완성되는 것이 원래 하느님의 계획이 아니었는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가 이렇게 결여되어 있다, 결핍되어 있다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결여나 결핍에 대한 우리의 자세, 우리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가 가진 결여나 결핍에 대해서 사람들이 보이는 태도를 한번 살펴보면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탄하고 감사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없는 것을 채우기 위해서 온 인생을 소모합니다. 그런데 결핍이 노력으로 채워질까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나보다 더 가진 이들을 질투하고 시기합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남보다 덜 가진 것으로 보이는 자신을 그리고 타인을 스스로 멸시하고 업신여깁니다. 이와 같은 인물을 우리는 구약성경 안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사울 임금을 들 수가 있습니다. 사울 임금의 진면모, 원래 진짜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저자가 전해주는 그의 시각에 따라서 사울 임금을 볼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 사울 임금은 성경이 전해주는 것보다 훨씬 더 훌륭한 인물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알 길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사울 임금은 진짜 진짜 사울 임금이라기보다 성경의 저자가 말한 것, 그것을 제가 해석한 것이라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울 임금과 관련된 성경 본문은 사무엘기 상권 9장부터 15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토대로 살펴보면 사울 임금은 누구였느냐 하면 그는 아버지가 굉장히 힘센 용사였던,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 베냐민 지파의 키스라는 사람이었고 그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아주 수려한 용모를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의하면 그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무엘기 상권 9장 2절에 따르면 사울은 잘생긴 젊은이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그처럼 잘생긴 사람은 없었고 키도 모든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다고 합니다. 고대사회 안에서 그러니까 이 풍채가 수려한 것도 아름다운 용모에 이제 속하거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성경 구절인 사무엘기 상권 10장 24절에서 사무엘은 그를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뽑으신 이를 보았소. 온 백성 가운데 이만한 인물이 없소. 자, 이렇게 할 만큼 사울은 용모가 수려한 인물이었고 하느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임금으로 선택하신 인물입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 가운데서 하느님께서 이 사람을 선택한다라는 표지를 사울만큼 확실하고 분명하게 알려주신 사람도 없습니다. 사울의 선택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임금으로서 하느님께서 사울을 선택하신다는 것은 세 차례 이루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사무엘이 비밀리에 그에게 도유하는 사건이고, 두 번은 공적인 사건으로 하느님께서 그를 선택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울과 사무엘이 만나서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 붓는 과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을 만나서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서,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게, 이건 사울만 경험한 사건이에요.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온 이스라엘의 기대가 그대와 그대 집안에 걸려 있어. 그러자 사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스라엘의 지파 가운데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 가장 보잘것없는 씨족 출신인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거절하는 듯한 이 사울의 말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당신에게 기름을 부으시어 그분의 소유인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세우셨소. 그러면서 사무엘은 하느님께서 사울을 선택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려주는 세 가지 표징을 말해줍니다. 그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 세 가지 표징이 일어난다면 하느님께서 그를 확실하게 선택하신다는 것을 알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가 돌아가는 길에 베냐민의 첼사에 있는 라헬의 무덤 근처에서 두 사람을 만날 것인데 그 사람들이 사울의 아버지가 잃어버렸던 암나귀를 찾았고 아버지가 이제 아들을 걱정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려줄 것이다.
그래서 사울은 실제로 이 두 사람을 만났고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울이 타보르의 참나무에 이르렀을 때 그는 세 사람을 만날 건데 그들은 베텔로 하느님께 제사드리러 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은 각각 새끼 염소 3마리, 그 다음에 빵 3덩어리, 술 한 부대를 들고 갈 텐데 그들이 사울에게 빵 2덩이를 주면 받으라고 합니다. 이 일도 일어났어요. 세 번째 표징은 사울이 기브아 엘로힘에 이르렀을 때 산당에서 내려오는 예언자 무리를 만나게 될 거다. 그런데 그 예언자 무리들이 사람들이 수금과 손북과 피리와 비파를 연주할 때 황홀경에 빠져서 예언을 하게 될 거다. 그런데 그때 주님의 영이 사울에게 들이닥쳐서 사울도 예언자들처럼 예언을 하게 될 거다라고 말했는데요. 그 표징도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이 세 가지 표징이, 사무엘은 사울에게 이 세 가지 표징이 일어나면 이것은 하느님께서 사울과 함께 하신다는 뜻이기 때문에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든지 하라라고 말하면서 길갈에 가서 이레 동안 그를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사무엘이 길갈로 가서 번제물과 친교제물을 바친 후에 사울이 앞으로 하게 될 일을 알려주겠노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사무엘로부터 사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고 또 하느님께서 그를 선택하신다는 확실한 표지를 받았는데요. 이제 두 번째 단계에서는 사울이 공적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뽑히는 사건입니다. 이제 미츠파라는 곳에서 집회가 이루어지는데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츠파에 모이게 한 다음에 임금을 요구한 백성에게 제비 뽑기를 통해서 임금을 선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파별로 나오게 하고 씨족별로 나오게 하고 집안별로 나오게 해서 제비를 뽑았더니 베냐민 지파에 사울이 뽑혔습니다. 근데 당시에 사울은 자신이 뽑혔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앞에 나서지 못하고 짐짝 사이에 숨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울을 찾아도 없자 하느님께서 그가 짐짝 사이에 숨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셔서, 그래서 사무엘은 그를 보고 온 이스라엘 가운데 이만한 인물은 없다 라고 말하고 백성들은 임금님 만세 하고 이제 환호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왕정의 권한이 뭔지를 설명하고 난 다음에 이제 사울을 임금으로 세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 공적으로는 이제 아니에요. 그래서 사울도 기브아로 돌아가고, 근데 그때 이제 하느님께서 마음을 움직여 주신 몇몇 용사들이 사울을 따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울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 이런 무리를 이끄는 지도자가 된 거죠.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사울의 왕권을 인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몇몇 불량한 사람들이 사울을 불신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친구가 어떻게 우리를 구할 수 있겠어?
근데 사울은 이 말을 듣고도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아요. 근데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제 사울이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구원해주고 났을 때 그때 길갈이라는 곳에서 공적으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느님께서 사울을 선택하신다는 것은 세 단계에 걸쳐서 분명하고 확실하게 주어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하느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선택하신다고 하는 이 선택에 깊은 확신을 가진 인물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하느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선물에 주목하기보다는 자신한테 없는 것에 더 주목한 것 같습니다. 사울이 자신에게 없는 것에 더 주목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네 가지 표지가 있는데요. 그 네 가지 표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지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미스바의 집회에서 사울이 제비뽑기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뽑혔을 때 그는 수려한 용모에도 불구하고 열등감이 많고 사람들 앞에 나서기를 두려워하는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짐짝 사이에 숨어 있었던 거죠. 두 번째는 사무엘기 3권 13장에 이제 사울이 필리스티아 군대와 싸울 때에 나타납니다. 그가 보여준 태도를 통해서 이 사람은 자기한테 없는 것에 주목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당시에 필리스티아 군과 이스라엘 군이 싸울 때 필리스티아 군은 이미 철기 문명의 혜택을 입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철기로 된 무기를 가지고 있었다면 이스라엘은 아직 철기 문명의 혜택을 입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군사력으로 비교한다면 이제 이스라엘 군이 턱없는 열세에 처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양군이 대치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군은 필리스티아 군대를 보고 전의를 상실하고 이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순간에 이 백성의 지도자인 사울은 무슨 선택을 했을까요? 만약에 사울이 모세 같은 인물이었다면 군사들을 독려해서 우리 하느님을 믿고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하느님이 반드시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했을 텐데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고 스스로 번제물과 친교제물을 바쳤습니다. 아마도 제사를 바치지 않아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된 건가 보다 라고 했던 거죠. 그가 제사를 바치고 있을 때 바로 사무엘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사울이 지금 임금으로서 이 상황에서 잘못 선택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그는 카리스마를 지닌 지도자로서 백성들을 독려해서 하느님의 구원 능력을 믿게 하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제사는 사제가 바쳐야 하는 것인데 사제들의 특권을 침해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이레 동안 이레 후에 나타나겠다고 하는 예언자인 사무엘의 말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제사를 바치던 상황에서 나타난 사무엘이 사울에게 질문합니다. 왜 이런 일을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사울이 변명을 하기를 군사들은 흩어져서 떠나가고 사무엘은 약속한 때에 오지 않고 필리스티아인들은 자꾸만 모여들었다. 주님께 호의를 청하지 않았다는 데 생각이 미치자 번제물을 바쳤다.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님은 어리석게 행동하셨고 하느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셨더라면 하느님은 당신의 왕국을 영원히 굳게 세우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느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다른 이를 영도자로 세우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사무엘은 떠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사울이 자신에게 없는 것에 더 주목하였다는 것을 알려주는 세 번째 표지는 아말렉족과의 전투에서 나타납니다. 주님께서는 사무엘 예언자를 통해서 사울 임금에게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아말렉족은 누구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에집트를 탈출하여 광야에 들어섰을 때 이제 그들이 쉬고 있는데 그러니까 전혀 무장을 하지 않은 이스라엘군을 쳐들어온 것이 아말렉족이었고, 그때 모세의 진두지휘 아래 이제 아말렉족으로부터 하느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긴 하셨지만 그때 일을 하느님께서는 이제 사울을 통해서 되갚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했냐면 아말렉족이 한 일에 대한 보복을 하고자 한다. 그러니까 너는 아말렉족을 쳐들어가서 그들을 완전 전멸시켜라. 완전 전멸, 헤렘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모두 다 죽이는 거예요. 그 어떤 것도 살려두지 말고 다 죽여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사울은 사무엘을 통해서 하느님의 명령을 받고 이제 그대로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하윌라에서부터 수르까지 이르는 아말렉 도시들을 다 공략을 해서 임금 아각은 생포를 하고, 임금 아각도 죽여야 됐었지만 생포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군사들은 전멸시켜요. 그리고 양떼와 소떼 가운데에서 최고의 것, 새끼 양들과 그 밖에 좋은 것들은 없애지 않고 쓸모없고 값 없는 것들만 없앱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사울의 선택에 너무 실망하셔서 사무엘 예언자에게 말합니다. 나는 사울을 임금으로 삼은 것을 후회한다. 그는 나를 따르지 않고 돌아섰으며 내 말을 이행하지 않았다. 사무엘은 밤새도록 사울을 위해서 기도하고 다음날 일찍 사울을 만나러 갑니다. 그런데 사울이 사무엘을 보자 이렇게 말해요. 저는 주님의 말씀을 다 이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들려오는 양과 소의 울음소리를 듣고 질문합니다. 이것은 무슨 소리입니까? 그랬더니 사울이 대답하기를 군사들이 주님께 제사드리기 위하여 아말렉의 양떼와 소떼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을 남겨둔 것입니다. 나머지는 완전 전멸하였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행위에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군사들이 그렇게 했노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랬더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임금님, 임금님은 당신 자신이 자신에게는 보잘것없는 이일지 모르지만 하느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머리로 선택하신 분입니다. 주님은 아말렉족을 완전 전멸하라고 명령하셨는데 왜 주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그랬더니 사울이 이렇게 변명합니다. 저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가라고 하신 그 길을 따라 걸으며 아말렉 임금 아각은 사로잡고 그 밖에 아말렉 사람들은 완전히 없애버렸습니다. 다만 군사들이 완전히 없애버려야 했던 전리품 가운데서 가장 좋은 양과 소를 끌고 왔습니다. 그것은 길갈에서 하느님께 제사 바치기 위한 것입니다. 그는 여전히 군사들을 핑계 삼고 그것도 제사 바치기 위해서 그랬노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인지를 분명하게 일러줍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제사 바치는 것을 주님께서 더 좋아하실 것 같습니까? 진정 말씀을 듣는 것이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낫고 말씀을 명심하는 것이 숫양의 굳기름보다 낫습니다. 임금님이 주님의 말씀을 배척하셨기에 이제 주님께서도 임금님을 왕위에서 배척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자기 죄를 뉘우치고 용서를 청합니다. 이때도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군사들이 두려워서 주님의 분부와 어르신의 말씀을 어기고 그들의 말을 들어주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임금으로서 사울은 왜 군사들을 설득해서 하느님의 명령을 지키게 하지 못하고 대신에 군사들의 비위를 맞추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을까요? 사울은 하느님의 선택을 받았지만 자신을 하찮은 존재로 여기고 자신의 존재감을 사람들의 인기와 존경에서 찾으려 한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결국 이제 사무엘은 죽는 날까지 다시는 사울을 보지 않고 사울을 두고 슬퍼하였습니다. 주님께서도 사울을 임금으로 세우신 일을 후회하셨습니다. 사울이 자신에게 없는 것에 더 중요하였던 걸 알려주는 네 번째 표지는 사울이 다윗에 대해 보여주는 태도입니다. 그는 자신에게 없는 것을 가진 다윗을 질투하고 다윗 때문에 불안해하였습니다. 다윗에게 창을 던져서 두 차례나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자기 딸 미칼과 결혼하여 부마가 된 다윗을 계속해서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결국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갓 임금 아키스에게 피신해야만 했습니다.
만약에 사울이 하느님의 선택에 깊은 확신을 가졌다면 그는 자신에게 없는 것을 보완해 줄 다윗을 소중한 신하로 여겼을 거고, 뛰어난 군사령관이었던 다윗을 적재적소에 활용해서 그의 왕국을 아주 굳건하게 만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에 대한 사울이 그릇된 태도를 가진 결과 유능한 군사령관 다윗을 잃게 되었고, 결국에는 앞으로 일어나게 될 필리스티아인들과의 전투에서 자기 세 아들과 함께 사울은 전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은 자기에게 없는 것에 주목하느라고 자신에게 있는 것을 제대로 보지 못했고 그것을 충실히 살아내지도 못했습니다. 자신을 임금으로 세우신 분이 하느님이시라는 사실을 확신했다면 그는 왕권에 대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왕권은 처음부터 하느님의 것이었고 그에게 왕권을 주신 분도 하느님의 것이기에 왕권을 지켜주실 분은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없는 것을 채우려고 하다가 결국 주어진 것마저 제대로 누리지 못했고 그의 귀한 탤런트들을 결국 땅에 묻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세상에는 완벽한 사람도 없고 열등감이 없는 사람도 없습니다. 열등감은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자신에게 없는 것에 대한 인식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열등감은 많이 가진다고 해서 고쳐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귀함을 믿고 받아들일 때에만 가능합니다. 자신에게 없는 것을 기꺼이 내보이고 다른 이들로부터 보완을 받으려 할 때 우리는 열등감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결여에 주목하는 대신에 이미 받은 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우리 존재 자체의 귀함을 알려주는 말씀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 1장 27절에서 사람은 누구나 예외 없이 하느님께서 당신의 모습으로 창조하셨다고 말합니다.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시편 시인은 시편 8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기억해 주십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보아 주십니까? 또 다른 시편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오묘하게 지어졌으니 당신을 찬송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사울 임금이라고 하는 이 거울에 비추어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귀한 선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쩌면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또 귀하게 보지 않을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받은 그 선물은 세상 어디에서도 살 수 없는 참으로 귀한 선물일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것을 귀하게 여기고 더욱 잘 살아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그 귀한 선물을 나눌 수 있을까요? 보물은 묻혀 있으면 그 가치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보물을 발견하고 그 보물을 빛나게 할 때 여러분들의 보물로 세상은 더욱더 빛나고 아름다운 곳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울의 삶이라는 거울에 비추어서 여러분들의 귀함을 발견하고 사울과 같은 삶의 태도를 갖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의 첫 번째 여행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여정에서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다른 이들로부터 받는 부정적인 평가의 말, 독설, 이런 것들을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이것을 살펴보는 여행을 떠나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여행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